랄라랄라랄랄라. 어? 크라이스 사탄 아니야 이거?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아니야? 우와. 와, 시스코가 쓰는 이 크라이스 사탄. 빨리 열어봐야지. 빨리 열어봐야지. 네, 안녕하십니까, 폰드입니다. 자, 오늘은 방금 보셨듯이 크라이스 사탄, 제가 좋아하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이걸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기대돼가지고 바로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와, 제가 이걸 알트크로스 살라고 했는데 계속 단품돼. 계속 단품돼 이게. 계속 단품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샀는데 뭐 어쨌든 열어보자. 개봉박두. 와, 벌써부터 와, 감탄합니다, 여러분. 감탄. 자, 일단 여기 구성품요. 이런 저 칼 같은 이거 뽑는 거고요. 아니, 아유, 좀 칼로 좀 잘라야겠다. 아유, 나와. 까. 다음에 진짜 꽁꽁도 싸놨네 진짜. 오케이. 크라이스 사탄 아시죠? 바로 그의 구성품입니다. 일단 스티커를 보시면, 네, 칼이 많이 필요해요. 일단 스티커를 보시면, 자, 일단 여기 안에 설명서, 카드, 일단 코드카드, 설명서, 스티커, 그 다음에 이 봉지 안에는 자, 이 봉지 안에는 드라이버와 엔트리 런처 가져있는데 이거 잘 안 꺼내져. 이거 뭐야 이게.
진짜. 일단 다 뜯어가지고 오겠습니다. 다 뜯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엔티 런처. 이걸 이렇게 꽂아가지고, 아, 여기. 아, 이렇게 꽂아가지고, 거슈! 이렇게 슛을 넣는 건데요. 런처입니다. 스티커. 그 다음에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인데요. 스티커를 먼저 붙여야겠죠? 조심, 조심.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일단 다 붙이고 오겠습니다. 다 붙였습니다, 여러분. 빠밤. 자, 일단 설명해드리자면 이 롤러가 있습니다. 이 바퀴가 이렇게 3개 달려있고요. 드라이버에다가 팅 하면 이렇게 팅 하면 다시 일어나고 팅 하면 다시 일어나고 이렇게 하면서 이 속도를 더 높이면서 하는 건데요. 제가 디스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프레임을 떼볼게요. 프레임을 프레임 저 잘 뺐는데 진짜. 진짜 학원 다녀와가지고 진짜. 왜 안 빼지지? 안 빼지는 건가? 여러분, 이게 안 빼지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빼지는데 살살살. 뭐지? 아, 됐다. 자, 이렇게 프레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멋지죠? 이렇게 칼날 같은 눈빛으로 적을 보겠습니다. 디스크는 이렇게 좀 뾰족한 모양이 있네요. 이렇게 다시 프레임을 장착하고 다음엔 잘 장착 됐다! 이렇게 장착한 다음엔 이렇게도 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소리 좀 이렇게 하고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결합. 베이블레이드. 아, 예. 저 배틀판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저 돌아가는 모습은 일단 땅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저에 장착하고, 이 좌회전인가요? 우회전인가? 좌회전인가요? 좌회전인가? 좌회전인가? 잠깐만요. 이 런처 말고 제가 있는 런처로 제 있는 런처인데요. 있는 런처. 저 이제 베이가 두 개예요. 이제 베이 두 개예요. 네. 됐습니다. 이 둘이 붙어볼게요. 이 자회전이거든요. 아, 좌회전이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잘 못 돌려요. 네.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닌가? 우회전인가요? 우회전인가? 이런 소리 해볼게요. 우회전인가? 아, 죄송합니다. 자, 아빠가 전화 오네요. 잠시만요.